안녕하세요. 김치명인 이하연입니다. 오늘은요, 표고버섯 요리 하나 해드릴게요. 표고버섯을 요즘 시장 가면요, 푸짐하게 많이 쌓여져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기름에 좀 지진 다음에 고추장 양념으로 졸일 거거든요. 표고버섯 물에 절대 씻으면 안 돼요. 표고버섯은 물에 씻으면 얘가 물이 막 스폰지처럼 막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그냥 먼지만 이렇게 털어주세요. 여기 꼭지를 이렇게 따주시고요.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버리지 말고요. 육수 끓일 때 그때 넣어서 이렇게 말렸다가 쓰셔도 되고요. 그냥 냉장고에 넣어놨다 육수 끓일 때 쓰시면 돼요. 식재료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그 보르게스 올리브유로 제가 이 표고버섯 요리를 하려고요. 보르게스 올리브유를 써보니까 한식 요리에 참 잘 어울려요. 그리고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이나 그리고 부침 요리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표고버섯 요리는 기름을 조금 많이 써요. 그래서 이게 좀 달궈졌거든요. 그래서 온도는 제일 높은 온도로 해놓고요. 얘를 여기다 지지는 거예요. 자, 기름량을 정할 수가 없는 게 표고버섯 크기에 따라서 좀 달라지니까 기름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을 때까지 약간 이렇게 부어줘가면서 하시면 돼요. 예. 보르게스 올리브유가 한식에 잘 어울리는 이유는 엑스트라 버진하고 정제 올리브유하고 블렌딩한 거, 좀 고급지게 블렌딩. 이 표고버섯 요리는 워낙에 기름 많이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오일이 정말 좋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르게스 올리브유를 쓰는 거예요. 근데 냄새가 아주 맛있는, 난 원래가 조금 들기름을 좀 섞었었거든, 전 부칠 때. 그러면 향이 훨씬 좋아져서. 근데 그거 안 섞었는데 좋네. 2006년도에 미 헬스지에서 세계 5대 건강식품으로 선정한 5가지가 있거든요. 인도의 렌틸콩하고 일본의 낫또, 그리고 그리스의 요구르트, 우리나라 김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페인의 올리브유예요. 그래서 올리브유는 정말 세계 5대 건강식품에 포함될 정도로 건강한 그런 오일이니까 오일 맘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구워서 한쪽에 놓고요. 팬 가운데다가 양념장을 만들어 놓을게요. 여기다가 물도 좀 부어주고요. 여기다 고추장을 바로 놓으면 고추장이 타버리거든요. 이게 간장이에요, 간장. 그리고 그 다음에 고추장을 놓고 불은 약간 줄여주세요. 불은 중불로 해놓으세요.
자, 넣고 그 다음에 조청이에요. 자, 양념은 이렇게 보글보글 끓거든요. 그러면 골고루 고추장하고 간장 이런 게 섞여진 거예요. 표고버섯을 이건 조금 커서 18개고요. 보통 이보다 작은 거 20개 정도. 그러니까 표고버섯 중에 제일 작은 거 달라고 하시면 돼요. 자, 다 됐습니다. 표고버섯, 올리브유, 고추장구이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 밖에 비가, 가을비가 내리고 있어요. 오늘은 전 부쳐 먹는 날로 정했어요. 어떤 전이냐? 그냥 냉장고에 있는 묵은지 꺼냈는데, 여러분들 묵은지 없는 분들은 그냥 김장김치 아니면 여름김치라도 잘 익은 김치면 돼요. 좀 김치전 무치는 김치는 좀 신 게 좋더라고요. 김치가 맛있으면 김치전도 맛있어요. 거기에다가 기름까지 맛있는 거 쓰면 더 맛있어요. 제가 표고버섯 요리 해보니까 정말 맛있거든요. 한번 부쳐볼게요. 이게 김치 작년 겨울에 담은 해남배추로 담았어요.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엄청 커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삼겹살, 대패 삼겹살이 250g이고 450g 정도로 했어요. 그러면 거의 균형이 맞을 거예요. 그리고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하고 섞었는데 한 컵 반, 한 컵 반이에요. 그리고 물이 3컵이고요. 그리고 이 가루는 김치를 한번 이렇게 묻혀줘야 돼요. 그래야 반죽이 벗겨지질 않거든요. 먼저 돼지고기에, 이게 대패 삼겹살인데요. 여기에다가 후추를 조금 약간 밑간 해주세요. 살짝만 뿌려주세요. 여기다가 소금 조금만, 한 꼬집만 해서 삼겹살에다가 이렇게 밑간. 뭐든지 음식은 간이 중요해서요. 간이 적당할 때 제일 맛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밑간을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 김치를 한번 이렇게 썰어주세요. 국물 꼭 짰어요. 한번 더 짜야 되겠네. 이 마른 가루가 반 컵이거든요. 튀김가루가 됐든 부침가루가 됐든 마른 가루에다 한번 이렇게 묻혀주세요. 자, 이 그릇에 바로 반죽을 할게요. 튀김가루하고 부침가루 그냥 한 컵 반씩 했어요.
자, 물이 3컵. 그러니까 결국은 1대1이에요. 반죽만 해주세요. 자, 불을 당기고, 기름 고를 때는 트랜스지방 꼭 생각해야 돼요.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건강 잘 챙기려면 드시는 기름도 신경 써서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름 음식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좋은 기름은 안 그래요. 소화 잘 돼요. 기름은 둘렀으면요, 불을 중불 이하로 약간 내려놓으세요. 안 그러면 타버리거든요. 자, 골고루 이게 튀김옷을 묻혀주세요. 밑간해 놓은 삼겹살을 이렇게 대패 삼겹살을 반대 방향으로 놔야 이게 이렇게 갈라지질 않더라고요. 불은 서로 조절해가면서 해야 돼요. 반죽을 약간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반죽 전에 반죽 두꺼운 맛 없잖아요. 그러니까 살짝만. 묘하게 김치는요, 소고기보다 돼지고기하고 잘 어울려요. 오리고기가 백김치하고 잘 어울리고. 다 익은 것 같은데? 꺼낼게요. 그리고 한쪽 이파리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다 사이사이에 대파 이런 거 넣어도 되는데 그냥 깔끔하게. 자, 기름은 좀 충분히 이렇게 둘러주세요. 네. 기름에 좀 찝찝하셨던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오늘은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요리, 표고버섯 올리브유 고추장구이, 그리고 묵은지 대패 삼겹살로 전을 부쳐봤어요. 한번 여러분도 따라하기 해보세요. 여러분 좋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올리시는 분 10분을 추천해서 보르게스 올리브유를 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